77번 문제에 집합 A는 1, 2, 3, 4에 대해서 A에서 A로 함수 중에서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이 6이 되는 함수의 개수를 얘기를 했네. 자, 그러면 치역의 원소의 합이 6이 되는 경우를 한번 써볼게. 첫 번째, 치역의 원소에 1, 2, 3이 들었을 때 그러면 합이 6이 되겠지. 두 번째는 2하고 4가 있으면 치역 원소의 합이 6이겠네. 자, 그러면 치역이 1, 2, 3인 경우랑 치역이 2, 4인 경우에 대해서 함수를 찾아주겠다고. 자, 첫 번째 치역이 1, 2, 3이 되려 그러면 정의역에 있는 원소 4개를 1, 2, 3으로 가게끔 3개로 분할을 해야 되겠지. 그 다음 1, 2, 치역 1, 2, 3으로 그 분할한 거를 분배를 해줄 거야. 맞지? 응. 자, 3개로 분할하자. 3개로 분할하려 그러면 순서상은 2개, 1개, 1개 이렇게 묶을 수밖에 없겠네. 그러면 4개 중에 2개 선택, 남은 2개 중에 하나 선택, 1개 중에 하나 선택. 1개, 1개는 똑같으니까 2팩분의 1, 2팩을 나눠주고, 그리고 1, 2, 3으로 분배를 해줘야 되니까 3 factorial 곱하면 되겠네. 그러면 6, 6, 6에 요거는 36 되겠고, 다음 2, 4로 하려 그러면 얘를 몇 개로? 2개로. 2로 갈 팀, 4로 갈 팀, 2개로 분할을 한 다음에 2랑 4로 분배를 해줄 거라고, 맞지? 그러면 4개 중에 2개 2개로 할 거는 경우가 첫 번째 3개 1개 묶을 수 있고, 두 번째 2개 2개 이렇게 묶을 수가 있겠네. 자, 3개 1개로 묶는 거는 4개 중에 3개 묶을 거 빼자. 4C3 곱하기 1C1. 그 다음에 2, 4로 분배해주자. 2 factorial 해주면 되겠고, 2개 2개는 4개 중에 2개 묶고 2개 중에 2개 묶는데 2가 똑같으니까 2팩분의 1 나눠주고, 그 다음 분배 어떻게? 2 factorial 해주자. 그러면 위에 거는 4, 2, 8 나오겠고, 밑에 거는 약분되면 4C2니까 6 나오겠네. 그래서 여기 있는 36이랑 그 다음에 8이랑 6이랑 이렇게 다 더해주면은 77번 답이 되겠네.